성서 나와서 뭐하냐? 솔직히 이 말 많이 들어.
저도 들었어요.
야, 성서 나와서 뭐하냐?
네.
아, 영상 올릴까 이거? 많은 사람들이 내가 교목실 교목을 그만둔 거를 되게 대단하게 생각하는데 당사자인 나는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 안 해. 처음부터 그 자리를 그렇게 대단하게 생각하지 않았거든.
제일 많이 나왔던 게 목사님 설교를 두고 애들 사이에서 말이 많이 나왔던 게 제목부터 되게 신선하고 뭔가 딱 들었을 때 독특하잖아요.
몰라.
튀잖아요. 애들이 막 들었을 때 유익하고 막 잘 듣는 설교가 아, 박민수 선생님 나가셨는데 이제 설교 어떡하냐.
야, 근데 이거는 진짜 나한테 고마운 거야. 왜냐면 신학생들이 좋다고 해주는 설교는 진짜 그거 나는 감격스럽지 그거는.
근데 진짜 저희들한테 딱 되게 맞는 설교 막 좀 그런 게 있었어요. 저도 그렇고.
성서 나와서 뭐하냐? 솔직히 이 말 많이 들어.
저도 들었어요.
야, 성서 나와서 뭐하냐?
네.
성서 나와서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저 사람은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는 거지? 성서 나와서, 총신 나와서, 장신 나와서, 감신 나와서 이게 그 앞에 왜 붙는데, 목회와 관련돼서.
저도 그 말을 가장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네가 성서 대학 나와서 뭘 어떻게 할 수 있냐.
야, 성서 나와서 뭐 할 수 있는데. 그 말을 심지어 교수님들도 그 말을 해.
네, 맞아요.
내가 공부를 못하는 측은 아니었거든, 학부 때도. 우리 학교 신대원 이걸 낸다고 했을 때 지도 교수님이 나랑 이름 비슷한 교수님 그분이었어.
네. 네.
그분한테 내가 이걸 가져갔는데 왜 네가 우리 학교를 오니? 아니, 이 학교 교수님이 이 학교에서 그래도 공부를 조금 잘하는 학부생이 이 학교 신대원을 오겠다는데 왜 너는 여기를 오니?
네.
그때 너무 황당했어. 아니 뭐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어차피 독고다이로 갈 것 같습니다.
네.
가르치시는 분들조차도 성서 나오면, 우리 신대원 나오면 결국 목회 현장에선 애매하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근데 나는 무슨 생각이 드냐면, 과연 인간이 만들어 놓은 이 제도권 교회의 단단함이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 그걸로 지탱되는 게 언제까지 갈 수 있을까? 아마 예수님이 교단 만들었냐? 지금 코로나 터져서 알잖아.
네.
진짜 와르르 무너지는 거 알잖아. 교회 절반은 없어질 거다 이런 영상 막 올라오잖아.
네.
교회는 너무 지극히 자본주의로 운영돼 왔거든.
네.
솔직히 맞잖아. 근데 이게 지금 자본주의가 와르르 무너지니 교회는 무너질 수밖에 없잖아.
네.
자본주의에 의해서 교회가 지탱되었다는 말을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 대한민국은.
네.
아, 그러니까 유럽이나 미국에서는 야, 한국 교회 봐라, 쟤네들은 우리보다 더 빨리 무너질 거다, 그 얘기를 정말 많은 사람들이 하는 거잖아. 지금 우린 그걸 이미 경험하고 있어. 그러면 오히려 야, 성서 나와서 뭐 할 수 있는데, 이 말이 오히려 우리는 무너져가는 틀이 아니라 새로운 틀로 시작할 수 있는 기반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다. 나는 성서 출신들이 그 말을 할 수 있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걸 증명하기 위해 목회하는 건 아닌데, 이거는 정말 부차적인 나의 어떤 하나의 사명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왜냐하면 내 후배들이 나를 분명히 보고 있을 거라는 생각을 계속 조금씩이라도 하고 있거든.
네.
오히려 우리는 다 무너져가는 틀, 기성세대가 만들어 놓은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그 제도권 교회 그 틀, 그게 아니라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이 새롭게 우리를 인도하실 그 시대에 보폭을 더 빨리 맞춰나갈 수 있는 새로운 틀과 복음주의적인 열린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성서 출신이다. 나는 어디 가서도 그렇게 말한단 말이야. 왜? 내가 그 도전을 하고 있거든. 내가 처음에 개척할 때 그런 이미지가 있었나 봐. 박민수 목사님 개척하네? 거봐, 다 생각이 있었던 거야. 야, 아무 생각이 없었어. 교회 개척할 생각 없었어. 개척을 하더라도 내가 아유 그래도 40대 중반은 되고 준비되고 해야지. 목회의 부르심이 확실하셨습니까? 아, 그건 모르겠어. 그런데 인도하심은 확실했어. 개척 멤버가 있었겠어? 나랑 우리 전도사님 둘, 아무도 없었어.
네.
진짜 황당했던 게 뭔 줄 알아? 그러면 우리 설립 예배하고 다음날 주일 예배 드리면 누구누구 와요? 없는데? 모르는데? 우리 그렇게 시작했단 말이야, 맨 처음에.
근데 이제 점점 이제 한 명씩
말도 안 되는 거야. 그러다가 갑자기 한 명씩 와. 여기저기 진짜 완전히 죽어가는 청년들이 와. 만신창이 돼갖고 오는 거야, 우리 교회로. 아, 이럴라고 나를 인도하셨구나, 이렇게.
개척하신 지 이제 보니까 10개월 딱 됐는데 그렇게 생각해도 한 달에 한 명꼴로 왔다는 소리잖아요.
10개월. 뭐 그렇지.
네, 한 달에 한 명꼴로 찾았다는 소리인데 전 사실 이게 지리적으로 봤을 때도 되게 안쪽에 있다고 생각했어요.
뭐 여기 안 좋은 위치야.
네, 그러니까요.
교회 위치 되게 안 좋아, 우리. 엄청 안 좋아.
근데도 찾아온다는 건 뭔가 있다 그런 거죠.
근데 착각하면 안 되는 게 뭔 줄 알아? 설교만 보고 오는 건 아니야, 절대로. 진짜 똑똑하게 교회 옮기는 사람들, 교회 잘 고르는 사람들 어떻게 고르는 줄 알아? 첫 번째, 목사님 설교를 봐. 그 다음 교인들을 봐. 왜? 교인들은 목회자 따라가게 돼 있거든. 신앙적인 성향이. 그러니까 지금 우리 교회 오는 애들이 다 하는 말이 뭔 줄 알아? 목사님 때문에만 여기 오는 거 아니에요. 여기 있는 교인들을 보고 오는 거예요. 설교 잘하면 그 설교 듣기 위해서 사람들이 내 교회로 오겠지. 학부생 때, 신대원생 때 그게 큰 착각이야. 사역할 사람들은 항상 그 생각을 먼저 해야 돼. 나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사역자가 될 것인가. 그게 제일 중요한 거지. 성서 출신이 그 생각을 하고 있고 교단 출신이 그 생각을 안 하고 있다면 하나님은 누굴 쓰실까? 왜 그 믿음이 없냐고, 우리 성서 후배들이. 내가 교목으로 있으면서도 설교도 내가 나만의 길을 갔던 이유 중에 하나, 그 다음에 밀캠도 정말 무료 캠프지만 어느 유료 캠프 못지않은 퀄리티를 내 나름대로 가져가려고 했고 너희들을 가르치려고 했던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니들한테 가르치고 싶었어. 나는 성서라서 안 된다? 그 거짓말에 속지 마라. 교단 없이는 목회할 수 없다? 밥 벌어먹고 못 산다에 속지 마라.